자 가자 가자.
야, 우리 연습했던 거 하면 되니까.
집중해 집중해. 어.
야 일단 저, 저 그다음에 일단 일단 지금까지는 정우 뒤에 맞아.
강릉 가는 버스 알아봐라. 오늘도 그림을 좀 더 그려봐야 되는데.
택배사 가자.
그래서
나이스 수비.
크로스를 한 번에 갈래?
종호야 가자 진짜로.
받고 주고 가. 주고. 위에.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오케이.
제발.
야, 바, 야, 야, 가서 가서 올려보자. 가서 올려보자.
나이스.
그래 그게 좋은 거야.
가서 올려보자. 가서 올려보자. 하나, 둘.
아 좋았어. 너무 좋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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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좋죠.
수아, 수아, 타이밍 너무 빨라.
야, 잘하고 있고 야 우리가 팀 좋으니까 지금처럼 해.
오케이.
팀으로 찍어 눌러 팀으로.
나이스. 자 커팅 좋아.
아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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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가면서 뚝뚝 치고 올라가서
올릴게. 올려.
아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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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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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원순이 택배사.
너네 너네 준비한 거 그거 맞아.
아래 뒤에 형우 주고.
아 밀자 밀자 밀자. 야 밀자 야 밀자. 야야야 야 집중해 집중해. 야. 야 우리가 팀이 좋다고.
잘했어. 가자 가자.
어, 야 우리가 팀이 좋아. 이거 밀 밀어붙이라고 그냥 팀이 좋으니까.
좋았어. 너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뒤에 앞 한번 가줘.
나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호나우도, 호나우도, 호나우도.
한 골 더 넣으면 끝난다 진짜.
위에 야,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준비하다, 네이마르 준비하다.
좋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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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좋아.
택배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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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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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택배 잘했어.
야 좀 깔아앉혀라 제발 얘들아 제발 깔아앉혀라.
아, 아니 바로 좀 아, 뭐해?
야 급하게 깔아앉혀라 한 골밖에 안 넣었어.
막아버려 막아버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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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들아 급해지지 말라니까.
오케이, 미안하다.
야 천천히 해. 어, 세 골 넣고 해, 세 골 넣고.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나이스.
아.
내, 내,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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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마르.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Cutback, cutback. Cutback 받아줄게.
다시 다시.
좋아.
나이스 천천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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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내려가야 돼.
급했어 급했어.
무리한 패스 무리한 패스 하지 마.
자, 논스톱은 자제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알겠지? 이기고 있으니까 더 천천히 해도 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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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도 있고.
빨라 지금.
네 거야.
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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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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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네가 가, 택배사. 네 거야.
어 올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어 똥볼 똥볼 똥볼.
야, 야, 야. 흥분하지 마. 야.
자, 누구 줄 거야? 누구 줄 거야?
길게 차, 길게.
A, A, A로 줘, A로 줘. A로 블리코 줘, 블리코 줘, 블리코 줘.
저거 도대체 무슨 노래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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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어디, 야, 교과야?
진짜 생판 처음 들어본 노래인데.
야. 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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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나이스.
아래, 아래, 준비.
자, 자. 내려가, 내려가. 수비, 수비에, 수비 가담해, 수비 가담해.
야, 코너스 코너스 거의 잡고 내가 코너스.
다시.
야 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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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택배사.
택배사 와가지고 택배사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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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내가 하나 잡아 내가 하나 잡아. 내가 하나 잡아. 안돼 없애야 돼 없애야 돼 이거 없애야 돼.
막어. 나이스.
좋아.
자 41분 조금만 버티면 요거 마지막 우리 공격 갖고 가면 됩니다.
야, 집, 집중해. 논스톱.
알린이 줄게.
어.
어, 말하고 해, 확실하게. 논스톱 자제하고, 천천히, 야, 어.
네마르 네마르. 네마르 네마르. 끄덕 끄덕. 나이스.
왔어, 왔어, 호날두 왔어, 호날두 왔어, 호날두 왔어.
됐다!
머리!
야, 야, 집중해, 집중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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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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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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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해. 야, 좋아.
고등피파는 이길 수 있어.
야, 진짜 잘하고 있어.
고등피파는 이길 수 있어.
야, 다 좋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야, 야 흥분하지 마.
야, 진짜, 야,
제발 흥분하지 마.
고등 피파는 이길 수 있어.
집중해.
여기서 지면 진짜 피눈물 난다 진짜.
오케이.
야, 진짜 집중해.
야 대신고!
야.
Assemble!
오케이.
어, 아, 아, 큐 야, 천천히 해.
어. 자 2대0 좋아.
알겠지? 공격 때 너가 지금 패스를 잘하는데 잡고 줘.
이거만 이거만 잡으면 된다.
아 절대 흥분하지 마 절대 흥분하지 마. 야, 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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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진짜 전반 끝나면 정서 갖고 정서 갖고 수비로 가봐, 수비로. 전반 끝나면 아니 브레스랑 수비를 해줘.
오케이.
고등 피파는 이길 수 있어.
야, 야, 지- 야,
다음, 아야, 저 선수 빠졌어.
야, 쟤네랑 똑같이 놀지 마.
위에, 위에 봐라.
좋아, 좋아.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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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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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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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골 더, 한 골 더, 한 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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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깔아하잖아, 깔아.
오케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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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수미로만, 수미로만, 수미로만.
수비로만, 수비로만.
수미로만.
어, 수비로만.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천천히, 천천히.
어 근데 감독님 아까 전에 왔다.
예. 아, 느낌이 왔어.
진짜 왔네요. 어.
어, 좋아, 좋아.
자, 자 천천히.
좋아, 좋아.
뒤에 막아줄게, 뒤에 막아줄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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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아줄게.
올려. 아.
좋아.
좋았어, 말 말하면 돼.
다운아, 조금만 덜 까불자. 잘하고 있는데 <laughs> 조금만 덜 까불자. 어. 좋아, 좋아. 집중해서. 해.
자, 다운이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어, 다 너무 잘하고 있어. 진짜 다 셋다 잘한다. 축구 여왕 다운이야. 어. 자.
우리 학교 덕배는 다운이지.
나이스!
나이스. 잡아주고. 자, 시간 51분이야. 시간 51분.
야 끌자 끌자 시간 끌자.
천천히.
어, 그게 나. 안 될 것 같으면 길게 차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괜찮아.
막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위쪽.
없어야, 없어야, 없어야. 지금 없어 아니야.
이거 좋아, 이거. 야, 좋았다. 됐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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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내려, 내려. 바로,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어, 역습 조심.
나, 야.
괜찮다. 우리 수비도 있고. 됐, 어. 어.
빠르게 내려와. 마지막 잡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하나, 아니, 빠져.
왜 택배사야?
택배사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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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사! 택배사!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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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미안하다.
택배사!
아, 정말 미안하다. 아, 정말 미안해. 아, 아, 정말 미안하다.
택배사! 택배사!
잡아, 팀에서 잡아.
Nice, nice. 야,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존나 잘한다, 너네. 진짜 존나 잘한다. 야, 천천히. 아, 야.
야, 기다리자. ES 주고.
아니야.
마음의 안정을 찾아, 마음의 안정을 찾아.
마음에 안 들어. 아, 정말 미안하다. 아, 정말 미안해.
어.
아. 야. 야, 너네, 야, 너네 쟤랑 똑같이 놀지 마. 어.
아, 차분, 차분, 차분.
삼성 골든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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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는 체력 안 배. 체력 안 배, 체력 안 배.
골든골, 오케이, 진짜 이거, 이거 일단 우리가 이겼거든?
아, 야, 아, 아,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체력 안 배.
에이, 감독님 이거 이겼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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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제발, 제발.
아이,
아, 말도 안 되는 진짜, 진짜, 제발. 천천히.
아, 이거 이겼죠.
아니, 바르샤가 그러다 진 거 아니야, 바르샤가.
에이, 아, 이건 이겼지.
야, 바르샤 골 하지 마, 바르샤 골 하지 마.
아, 감독이 너무 딱딱하다.
야, 바르샤 골 하지, 바르샤 골 하지 마.
풀백 나오지 마.
야, 너희가 리버풀이지 바르샤가 아니란 말이야.
천천히, 자, 좋아, 좋아.
야, 야,
이겼다, 이겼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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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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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좀 더 붙어, 좀 더 붙어.
나이스!
자!
앞에 가, 앞에 가. 자, 자, 천천히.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우리가 이길 수 아, 얘들아, 집중해. 아직 안, 안 이겼어. 집중해.
야, 이제 안 이겼어. 이게 맞아. 아직 안 이겼어, 너네.
자, 75분.
야, 너네 이러다가도 마지막에 먹으면 큰일 나는 거야.
내 골로 가, 지금.
원투 잘 막아주고.
많이 잡고 있어 지금.
괜찮.
자, 이 페이스 유지하자, 이 페이스 유지하자. 위에.
좋다.
아, 진짜 좋았는데.
달려라. 달려라 피파.
달려라, 피파. 자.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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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좋아, 좋아. 야, 이- 야, 이거 신경 쓰지 마. 이제 다음 판. 다음 판 신경 써, 다음 판. 어.
야 이거 다음에 다음 판이 중요하다.
야, 다음 한 골이야, 다음 한 골.
아, 내 걸려.
어, 렉 걸려, 렉 걸렸어.
저희 다은이 너 잡은 것까지 간다.
좋다.
뒤로.
Up 아니야, up 아니야, up 아니야, up 아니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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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살려, 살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또 몰입해가지고.
예, 실제 뛰고 있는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너무, 아, 너무 몰입해가지고. 예.
위에, 위에, 위에. 하나. 아래쪽.
좋다. 이거 이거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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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을 역시 골을 밟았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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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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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야, 둘이 해, 둘이 해, 둘이 해.
괜찮아, 둘이, 둘이 괜찮아. 괜찮아.
둘이 해, 둘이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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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한 명, 한 명, 한 명이 튕겼어요.
아, 튕겼어. 어. 야, 진행해. 자, 둘이 해, 둘이 해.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둘이 해, 둘이 해, 둘이 해.
진행해.
위에, 위에, 뒤에 천천히. 야, 하나 돌려, 하나 돌려.
와, 진짜 택배사 위대한 죽음이었다. 진짜. 위대했다, 위대했다.
장렬했다. 장렬했다, 진짜.
어.
와 놓고 바로 빠지네 택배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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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택배사 개쿨했어. 골 넣고 나갔어. 자, 우리 딱 요 퍼포먼스 유지하자.
아,
야 한 골 줘. 한 골 줘. 아니야, 아니야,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나이스!
오케이.